만져주소서.
주 예수 믿고 구원받으세요. 천국과 지옥이 있습니다.
두 손을 높이 들고
누구든지 예수 믿으면 영원한 천국, 영원한 생명을 선물로 받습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을 지극히 사랑하며 이 시간도 회개하라 말씀하십니다. 누구든지 지옥 가면 안 되는 것을 분명하게 전하라 하신 하나님, 예수님이 길이요, 예수님이 진리요, 예수님이 생명의 주인입니다. 누구든지 지옥 가면 안 되는 것을 분명하게 전해드립니다. 예수 믿고 회개하여 영원한 천국 백성 되시기 바랍니다. 때가 찼고 하나님 나라가 가까이 왔습니다. 주 예수를 믿으라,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하나님의 영원한 약속입니다. 누구든지 예수 믿고 구원받으세요. 예수, 오직 예수, 주 예수 믿고 구원받으세요. 사람이 한번 죽는 것은 정한이지요. 죽고 나면 심판이 있습니다. 지옥 가면 안 되는 것을 분명하게 전하라 하신 하나님 말씀, 누구든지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 영접하세요. 영접하는 자, 그 아들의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드립니다. 인류가 통제시대, 감시시대로 도래하고 있습니다. 666 짐승표 베리칩 받으면 누구든지 지옥에 떨어집니다. 하나님은 아담에게 선악과 따먹지 마라. 선악과 따먹으면 죽는다 했습니다. 선악과를 따먹었기 때문에 오늘날 우리에게 죽음이 찾아온 겁니다. 이제는 666 짐승표 베리칩 누구든지 표를 받으면 지옥에 떨어진다고 하나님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누구든지 예수 믿고 구원받으세요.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죄악의 짐을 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우리는 원죄와 자범죄, 이 세상 살면서 지은 모든 죄, 죄를 가지고 있습니다. 죄악의 짐을 가지고 있습니다. 예수님께 맡겨 회개하고 용서함을 받으십시오. 그리하면 누구든지 천국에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한 사람도 지옥 가는 걸 원하지 않습니다. 예수님이 길이요, 예수님이 진리요, 예수님이 생명의 주인입니다. 주 예수 믿고 구원받으세요. 누구든지 지옥 가면 안 되는 것을 분명하게 전하라 하신 하나님, 한 사람이 천하보다 귀하다 하시는 하나님, 누구든지 예수 믿고 죄 용서함 받아 영원한 천국 백성 되세요. 주 예수를 믿으라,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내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인류가 통제시대, 감시시대로 도래하고 있습니다. 666 짐승표 베리칩, 마이크로칩, RFID 칩을 몸에 이식한다면 반드시 지옥에 떨어집니다. 누구든지 예수 믿고 구원받아 영원한 천국 백성 되세요. 지옥 가면 안 됩니다. 누구든지 예수 믿고 회개하면 천국 가실 수가, 누구든지 가실 수가 있습니다. 예수 천국, 불신 지옥. 이 세상은 잠시입니다. 잠깐입니다. 나그네 길입니다. 신속히 갑니다. 날아갑니다. 예수 믿고 죄 용서함 받아 영원한 천국 백성 되세요. 주 예수를 믿으라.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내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하나님 영원한 나라가 가까이 왔습니다. 주 예수 믿고 구원받으세요. 오직 예수, 오직 예수. 예수님이 길이요, 예수님이 진리요, 예수님이 생명의 주인입니다. 주 예수 믿고 구원받으세요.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누구든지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너의 마음에 쉼을 얻으리라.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죄를 지었어도 못났음에도 누구든지 예수 앞에 나오면 모든 죄 용서함 받고 영원한 천국 백성 됩니다. 주 예수를 믿으라. 주 예수를 믿으라. 뜨거운 지옥불에 누구든지 들어가면 안 됩니다. 이 세상은 잠시입니다. 잠깐입니다. 나그네 길입니다. 신속히 갑니다. 날아갑니다. 주 예수 믿고 구원받으세요. 때가 찼고 하나님 나라가 가까이 왔습니다. 주 예수 믿고 구원받으세요. 때가 찼고 하나님 나라가 가까이 왔습니다. 사람이 한 번 죽는 것은 정한이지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습니다. 누구든지 누구든지 풀무불 같은 지옥불에 누구든지 들어가면 안 됩니다. 육으로 살고 육신으로 살면 하나님 앞에서는 잃어버린 시간이 됩니다. 사망의 삶으로 기록이 됩니다. 누구든지 예수 믿고 영으로 사세요. 하나님을 경배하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죄악을 미워하며 책망하며 거룩하게 살아야 됩니다. 주 예수를 믿으라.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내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거룩하신 하나님, 영원하신 예수 그리스도 우리의 생명.
신실하게 신실하게 진실하게 거룩하게 살게 하소서. 신실하게 진실하게 거룩하게 살게.
주 예수 믿고 구원받으세요. 여러분은 어디서 왔다가 무엇 때문에 살며 어디로 가는지 그 길을 아십니까? 예수께서 가라사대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라 말씀하십니다. 천지가 하나님의 손으로 나왔고 천지가 하나님의 손으로 돌아갑니다. 누구든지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 영접하여 모든 죄를 처리하고 하나님 앞에 용서함을 받아 거룩한 사람이 되십시오. 지옥불, 뜨거운 유황불, 불 들어가면 안 됩니다. 분명하게 하나님은 여러분을 지극히 사랑하며 이 복음을 전하라 하시는 하나님, 누구든지 누구든지 예수 믿고 구원받으세요. 때가 찼고 하나님 나라가 가까이 왔습니다. 주 예수를 믿으라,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예수천국 불신지옥, 누구든지 지옥 가지 마세요. 예수 믿고 회개하면 누구든지 천국에 갑니다.
우리 모두 주를 향하여 두 손을 높이 들고 찬양합시다. 신실하게 신실하게 진실하게 거룩하게 살게 하소서. 신실하게 진실하게 거룩하게
주 예수를 믿으라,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하나님 나라가 가까이 왔습니다. 누구든지 지옥 가면 안 되는 것을 분명하게 전하라 하신 하나님, 예수 믿고 죄 용서 받아 영원한 천국 백성 되세요. 육신으로 살고 육으로 살면 사망의 삶으로 기록이 됩니다.
진실하게 진실하게 거룩하게 살게.
주 예수 믿고 구원받으세요. 하나님 나라가 가까이 왔습니다. 누구든지 지옥 가면 안 됩니다.
우리 모두 두 손을 높이 들고 신실하게 진실하게 거룩하게 살게 하소서.
주 예수 믿고 구원받으세요. 하나님 나라가 가까이 왔습니다.
우리 모두 그 자리에 다 일어나서 주를 향하여 두 손을 높이 들고 신실하게 신실하게 진실하게 거룩하게 살게 하소서.
주 예수 믿고 구원받으세요. 천국이 가까이 왔습니다. 하나님 나라가 가까이 왔습니다. 누구든지 예수 믿고 구원받으세요. 오직 예수, 오직 예수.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돌려드립니다. 여러분들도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돌려드리십시오. 천지는 천지 만물이 하나님이 창조하셨습니다. 우리는 하나님께 감사, 찬송, 예배 드리고 하나님을 경배해야 됩니다. 이것이 사람의 본분입니다.